칠땡님 발록혈. 자, 발록혈 지금, 예. 칠땡님만 보이는데? <laughs> 자, 이거 뭐야, 송탄이 왔어요, 지금. 아, 완전히 지금 노리고 왔어요, 노리고, 지금. 아, 이 칠땡님도 전체창만 지금 말없이 있었다면은 대응 가능했을 것 같은데, 지금 말하는 중이라 바로 대응이 어려웠죠. 자, 송탄님, 고문님, 이렇게. 예, 지금 날띵. 이거 지금 엘카혈 일단 모이고 있고요.